안녕하세요. 모두놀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미니어처 빵을 구울 수 있는 귀엽고 착한 미니어처 오븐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만들어 놓으면 인테리어 소품으로 사용해도 너무 귀엽겠죠? 오븐 본체를 노란색으로 만들 예정이라 앞면 일부도 노란색 필라멘트로 만들어 줄게요. 오븐 내부를 들여다볼 수 있는 부분 틀은 회색으로 만들어 줍니다. 두껍게 두 겹으로 만들어주고 오븐 트레이를 만들어줘요. 디테일한 부분도 꼼꼼히 만들어주고 떼어내줍니다. 오븐 뚜껑에서 포인트 되는 부분은 민트색 컬러로 해줄게요. 먼저 만들어 놓은 틀 위에 겹쳐서 붙일 거라 똑같이 만들어줍니다. 이제 오븐 본체 안쪽 부분을 만들어줄게요. 도안 따라 틀을 그려주고 안쪽을 채워주면 완성! 마지막으로 본체 겉면 부분을 노란색 필라멘트로 만들어줍니다. 이제 만들어 놓은 조각들을 붙여줄 차례예요. 먼저 오븐 앞부분에 틀 두 개를 붙여줍니다. 다음으로 본체 조각들을 다 모아놓고 붙여줄게요. 본체 안쪽 부분이 될 진회색 부분 조각들을 하나하나 붙이고 채워줘야 할 부분들도 꼼꼼히 채워줍니다. 본체를 다 만들었다면 만들어 놓은 앞면을 본체에 붙여줄게요. 뒷부분도 똑같이 필라멘트로 붙여줄게요. 노란색 겉부분을 잘 맞춰서 끼워주고 필라멘트로 고정시켜줘요. 오븐 뚜껑 부분을 조립해줄게요. 투명창은 필름지를 잘라서 넣어줄 거예요. 뚜껑을 붙여주기 전에 앞부분에 버튼 두 개를 만들어서 붙여주고 뚜껑은 열었다 닫을 수 있게 테이프로 고정해줬어요. 짠! 귀여운 미니어처 오븐 완성입니다. 식빵 두 개를 구워보도록 하죠. 노릇노릇 맛있게 구워진 식빵 나왔습니다. 안녕.